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마지막 날을 말씀하시면서 가장 처음 언급하신 것이 바로 사람의 미혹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스스로를 그리스도라 칭하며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기독교의 근본이며 핵심이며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습니다. 만물의 창조도 구원도 말씀과 믿음도 성령의 임재도 교회도 부활도 심판도 왕권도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는 모든 성도를 대표하는 이십사 장로들과 하나님의 주권을 대행하는 네 생물 사이에 예수님께서 서신 모습이 나옵니다. 즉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의 말씀과 동일하게 하나님과 성도 사이의 중보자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도로 이어지는 이 관계 속에는 어떠한 다른 것도 개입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예수님 외에 다른 존재를 말하는 것은 모두 우상숭배입니다. 이단 사이비 집단은 진리가 아닌 사람의 말로서 미혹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개입시키려고 하거나 어떤 인물을 예수님의 자리에 놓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미혹을 받는 이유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그들이 여러 성경 구절과 교리를 몰라서 미혹을 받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대상자이신 예수님에 대한 기본적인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미혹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성경 구절을 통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계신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즉 영원한 신성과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처녀의 몸을 통하여서 물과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탄생하셨습니다. 인간을 위한 완전한 제물이 되기 위하여서 남녀 간의 부정모욕을 전혀 받지 않으시고 흠없는 인간의 모습으로 탄생하신 것입니다. 또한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께서는 신성과 인성을 모두 가지신 분이십니다. 즉 완전한 신이심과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간의 지식을 초월하신 분이십니다. 이미 열두 살이 되셨을 때부터 이스라엘의 선생들과 토론하셨고 또한 배우지 않고도 글을 아셨다고 기록되었습니다.
또한 어떠한 능력도 원하실 때마다 자유롭게 행하실 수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고 병자들이 나음을 얻었으며 또한 물 위를 걸으셨고 폭풍을 잠잠케 하신 것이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몸을 가지셨기 때문에 구름을 타고 승천하셨으며 또한 다시 오실 때도 구름을 타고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이비 교주들은 이러한 능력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스스로를 변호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러한 능력들을 비유로 돌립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신 분이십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믿는 자들이 예수님 안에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영원전부터 계시다가 베들레헴에 태어난 사람도 없고 자유로운 능력을 행할 권세를 가진 자도 예수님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부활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십니다. 사이비 교주들은 모두 죽었고 또한 지금 있는 자들도 앞으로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추종자들은 자신들의 교주가 감추어졌다, 또한 승천했다, 또한 다시 부활할 것이다 라는 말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러나 스스로 생명을 버리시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의 유일하신 신앙의 대상자 예수님은 어떤 이들이 미혹하는 것과 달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실 수 있는 능력으로 마치 번개가 동에서 번쩍하여 서까지 이름과 같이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구름을 타고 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일곱 인으로 봉한 책을 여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서 인을 뗄 수 있는 자격은 곧 심판자의 자격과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로 육 절에서는 이 인을 뗄 수 있는 자격이 무엇인지, 즉 심판자의 자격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자격은 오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책과 일곱 인을 떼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즉 그 첫 번째 조건은 유대지파의 사자라고 말씀하신 인성과 다윗의 뿌리라고 기록하신 신성을 모두 갖추신 분이라야 이 책을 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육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의 역할을 하시는 분이 이 책을 떼실 수 있으며 심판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는 육 절 하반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온 땅에 성령을 보내시어 인류를 구원하시는 역사를 하시는 분이, 즉 인을 뗄 수 있고 심판하실 수 있는 자격을 가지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시는 분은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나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신랑으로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기름과 등이 필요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신 기름과 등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기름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역사에서는 첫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할 수 있게 하는 성령의 역사와 마지막 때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말씀을 다시 예언할 수 있게 하는 마지막 때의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려면 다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등은 말씀입니다. 말씀 중에서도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 말씀하신 것과 같이 예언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마침표인 요한계시록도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창세전에 말씀으로 계셨던 예수님께서 이천여 년에 이 땅으로 오셔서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셨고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사도 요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보여주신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과 삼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